마을계획 사업은 사업에 참여하는 모든 주민이 주체가 돼 우리 동네의 개선할 점이나 어려움에 대해 서로 이야기하고 함께 채워나가는 활동을 뜻합니다. 주민이 스스로 마을 문제를 진단하고 해결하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사업인데요. 이에 서교동에서 마을계획단의 시작을 알리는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최영진 기자입니다.
지난 8일 오후 3시부터 서교동 주민센터 4층 강당에서 주민 스스로 만드는 마을계획단의 첫 시작인 서교동 마을계획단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마을계획은 지난 7월 찾아가는 동주민센터의 출범과 함께 시작됐습니다. 마을계획 사업은 사업에 참여하는 모든 주민이 주체가 돼 우리 동네에 개선할 점이나 어려움에 대해 서로 이야기하고 함께 채워나가는 활동을 뜻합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김경환 마포구 부구청장이 참석했으며 행사는 1부와 2부로 나눠 열렸습니다. 1부에서는 서교동 마을계획 추진 경과 소개, 서울시장 축하 영상 시청, 결의문 낭독, 위촉장 수여, 기념 촬영의 순서로 2부에서는 2017년 나의 소망카드 작성, 서교동 마을계획단 소망카드 헬륨풍선 100개 날리기 등 주민들과 함께 어울림 마당이 진행됐습니다. 마을계획단은 사업을 수립하고 동단위 공적 의사결정에 참여해 주민자치 강화 및 민과 관이 협력하는 문화를 형성하는 역할을 맡으며 주민들의 삶과 밀접한 공간이자 정서적으로 가장 가까운 동주민센터를 무대로 진행됩니다. 마을계획단을 통해 진정한 주민자치가 실현되길 기원합니다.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